사랑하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기가 막히게 좋은 아침입니다. 저는 신도림에 위치한 나눔교회 안경민 목사입니다. 오늘 2020년 10월 13일 화요일 큐티 본문은 예레미야 47장 1절에서 7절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합니까? 바로가 가사를 치기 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합니다. 여호와께서 블레셋을 향해 심판을 선언하신 것입니다. 블레셋은 유다가 멸망당할 때 노예들을 팔아넘기고 예루살렘을 약탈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블레셋의 악행을 잊지 않고 기억하셨던 것이죠. 바벨론 군대가 블레셋을 공격할 때 블레셋 사람들은 땅에서 부르짖고 울부짖게 되어집니다. 절망 속에 탄식하는 블레셋은 여호와께서 사용하시는 심판의 칼이 멈춰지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그들은 그 칼이 칼집으로 돌아가서 쉬었으면 좋겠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6절에 말씀합니다. 오라 여호와의 칼이여, 네가 언제까지 쉬지 않겠느냐? 내 칼집에 들어가서 가만히 쉴지어다. 블레셋은 여호와의 칼이 너무나도 맹렬하고 강력하여서 죽을 지경이라고 제발 좀 그 칼이 멈춰지기를 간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보내신 칼은 결코 멈춰지지 않습니다. 블레셋을 심판하시기로 작정하신 하나님은 그 칼이 블레셋을 황폐화시킬 때까지 계속 그들을 공격하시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사용하시는 심판의 칼을 과연 어느 누가 막을 수 있을까요? 블레셋 민족뿐만 아니라 애굽과 바벨론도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 예외가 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은 한순간 바벨론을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시는 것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어느 순간 바벨론의 악행에 대해서도 심판하시게 되어지는 것이죠.
우리는 세상에서 악인들이 형통하는 것을 보면서 그것을 복으로 여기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악인들의 악행을 잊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도덕적으로 영적으로 타락한 악인들에 대해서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성도는 이 땅을 살면서 악인들에게 박해를 당할 경우가 있죠. 디모데후서 3장 12절에 말씀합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박해와 그로 인한 고통소리를 잊지 않고 기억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대적했던 그 악인들을 단호하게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땅에서 박해로 인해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거할 때 위축되거나 기죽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억울함을 아시고 친히 원수를 갚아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대적들과 싸우기보다 선악간에 판단하시는 하나님께 그 심판을 맡기는 것입니다. 악인들의 형통함을 볼 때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악인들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모든 심판을 하나님께 맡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를 축복하시고 우리의 가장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환난 가운데 우리를 건져주시고 구원의 손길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소원하옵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일 뵙겠습니다.